그렇죠.
아브라카다브라 아브라카다브라. 안녕 여러분. 어이 뭐야. 안녕 여러분, 석수예요. 저희 오늘 그 펜션에 촬영하러 왔거든요. 뭐 촬영하러 왔지? 아, 뱀파이어 뱀파이어물 촬영하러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오자마자 뭐 드시고 계신 분, 쑥이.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 무슨 역할 하는데요?
똥커벨이요.
오늘요?
오늘 기억이 안 나네요.
아, 그렇대요. 오늘 본인의 역할도 기억 안 난대요. 나중에 우비한테 불려가겠네. 여기 우리 감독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독님 오늘 뭐 하러 왔어요?
뱀파이어 촬영하러 왔죠.
거짓말. 삼겹살 먹으러 왔잖아. <laughs>
아니, 끝나고 삼겹살. <laughs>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이는 여기가 우리 오늘 욕조씬이에요.
Nothing out there could ever stop me.
이렇게 있어요. 여기 복층이거든요. 이 층에 뭐가 있을까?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왜 얼굴을 가리세요, 배우님? 아, 신준환 배우님 안녕하세요. 저 팬이에요. 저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사인해 주시면 안 돼요? 아, 여기 아, 제 정신 있어요? 어디에 사인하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성희롱은 잡혀가요.
안녕하세요.
오늘 그 뱀파이어에서 어떤 역할 하세요, 오늘은?
저 오늘 역할 없는데요.
오늘 들어보니까 그 욕조씬 재현 배우 해주신다던데.
재현 배우요?
네.
너무 뚱뚱해가지고
<laughs> 이게 무슨 자세야?
턱살 가림 자세.
닭살가리. 아, 여기 이 층은 이렇게 이제 이거 뭐 텐트도 있고요. 텐트 안에 누가 벌써 이불을 갖다 놨네. 애기들 자는 데인가? 이렇게 펜션 전경이 쫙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맞다. 저희 테라스도 있거든요. 테라스는 짠. Hi.
웨이.
Wait. Wait. 이거 테라스는 여기 바베큐 할 수 있게 바베큐 할 수 있게 요렇게 여기 그릴, 난로 요렇게 전경도 이쁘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서 또 밥 먹고.
그 맨 처음에 봤을 때는 좀 칙칙해 보였는데 뭔가 비 맞으니까 약간 좀 새, 새싹들이 살아나는 기분 아이가?
어, 어, 야, 영화 같다.
그지? 약간 느낌이.
약간 느낌이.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그럼 자, 여러분, 대망의 그 욕조씬 찍고 나면
Yeah, I hate it, but it's
아, 나중에 욕조씬 보여드릴게요. Bye. Hi.
아까 이제 펜션에서 나와서 저희 저녁까지 촬영이 좀 시간이 delay가 있어서 너도 계속 여기, 여기 보지?
어, 나 여기 보게 돼. 이거 봐야 하는데, 맞지?
이거 봐야 되는데, 어, 그지?
어.
<laughs> 이거는 진짜 고집병이다, 그지?
어.
오랜만에 이 브이로그용 카메라에 들면 이 맨날 이게 시선 처리가 잘 안 돼.
맞아, 카메라를 봐, 그 렌즈를 봐야 하는데 자꾸 이 화면 보게 돼.
그지? 이제 저녁에 욕조에서 찍는 씬들이 좀 있어서 조금이라도, 어, 뭐 이걸로 시-, 뭐 어떻게 되진 않겠지만 한 영 점 일 밀리미터라도 이제 배때기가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이제 그런 것도 있고, 어, 아, 여러분들 오랜만에 이런 저희 식구들 일상 브이로그라 좀 뭐라 해야 되지, 비도 오고 그 풍경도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음, 가봅시다.
응. 그렇지. 뭐 살이 빠지거나 뭐 그러지 않을까.
기기.
어쨌든 딴 데로 왔으니까 또 좋은 것도 보고 가야지.
에이, 이렇게 하니까 별로 안 이쁘다, 그지? 근데 그러면 조금 더 조금 더 이쁜 데로 산책 가가지고 거기서 다시 찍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기, 기, 기.
기, 기, 기손.
<laughs> 뿅?
<laughs> 영,
여러분들 저기 보여요, 저기? 여기, 여기. 여기 버스 정류장인데 저희 어제 첫사랑?
후부탄,
어, 우리 맨 처음에 만날 때 서로 바라는 그런 거 저기서 찍었거든요. 부산에는 버스 정류장 찍기가 진짜 힘든데 여기 사람이 하나도 없어. 아, 가봅시다. 기.
기.
<laughs> 우와. 나 이런 길 처음 걸어봐.
<laughs> 나는 부산에서만 살아가지고 처음 봐.
와, 와, 저기 나무 이쁘다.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데, 그지?
어, 저기 소나무 있는데.
어. 어, 비 오는 날 걸으니까 좋다.
음, 빗소리도 자박자박 들리고.
어.
뭐지? 막 냄새도.
어, ocean view도 아니고.
<laughs> 놈뷰.
<laughs> 갈대view, 논view. 가했으면 벼view였겠다, 그제?
여기, 어, 추수뷰.
<laughs>
Fight this, let's just give in and let the feelings overflow.
오늘 낮에 솔직히 우리 여기 산책 나오기 전에 날씨가 잠깐 비어고 할 게 없는 거야. 그지? 그래갖고 <laughs> 우리 그 와중에 이 근처에 낚싯대 던질 때 이제 알아봤어.
그렇지. <laughs> 아, 있긴 있더라고, 저수지 몇 개가.
근데 그 배스 낚시라 제가 그러지 안 해봤거든요. 아, 근데 만약에 진짜 바다나 이런 거 있었으면 어, 또 촬영 전까지 안 들어왔다 또.
맞지?
근데 거기에 갔으면 씨, 사람들이 밥view 아니고 ocean view를 보셨을 텐데.
그게 아쉬워. 어. 아, 리- river view 이런 걸로.
어.
Lake view.
하... 아, 저희 오빠 여러분들 색깔만 다르지 봐봐.
어.
<laughs> 완전 똑같은 옷이거든요. 이거 저희 이번에 뱀파이어 마지막 씬 놀이공원 씬이 커플룩 의상이랑 음.
이렇게 또 맞춰 입었어요.
아, 내일 이거 입고 또 경주월드를 가야 되네.
아.
머리띠 세 개나 써야 된다는데. 아씨,
아, 맞다. 뭐 머리띠 세 개 쓰지? 아.
조졌다리. 씨.
나 되게 부끄러울 것 같은데. 나 진짜 카메라 드는 것도 있잖아.
어.
사람 많으면 좀 부끄럽거든?
어.
근데 거기 카메라 들고 머리띠 세 개 쓰고, 와.
사실 나는 옛날에는, 난 진짜 옛날에는 촬영이 진짜 힘들었거든.
어. 어.
일로 가자. 그 이제 옛날에 보면은 우리가 주로 세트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막 그랬으니까 옛날에는 주로 이제 공원, 그 다음에 이제 뭐 술집 이런 거.
그렇지. 공원.
왜냐면 이제 그런 데 가면은 밥집 이런 데도 이제 방 룸으로 돼 있는 데만 그렇게 촬영을 했거든.
어.
그래서 그때는 진짜 부끄러웠는데 누가 쳐다보면 막 못하고 그랬는데 요새는 그런 게 없어. 솔직히 조금 뭐 키스신? 요 정도까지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뭐 사랑해 뭐 그런 거 있잖아. 뭐 고백하는 씬?
고백하는 씬.
요 정도는 어 누가 지나가도 별 그게 없어.
아, 스킨십만 좀 안 들어가면, 어.
사람들이 한번 쳐다보거든. 그냥 맨 처음에는 이 새끼들이 뭘 찍나 하고 이렇게 쳐다봐.
어.
쳐다보다 좀 있다가 내가 뭐라지? 야, 신석두, 나 보고 싶어서 왔냐? <laughs> 내가 막상 하고 싶은 사람은 넌데 사랑해 막 이러거든? 어, 맨 처음에는 어씨 뭘 찍지? 유튜브 하나? 하고 쳐다보다가 나중에는 오씨 저 새끼들 게인가? <laughs> 하면서 한번 더 쳐다보. 어. 근데 이제는 그 정도는 아무렇지도 않아.
아, 요 정도는 이제 할만할 것 같은데.
음, 내 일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살짝 좀 부끄러워.
어. 에이, 뭐 그렇게까지야. 뭐 키스신 같은 거 좀 남사스러울 수 있는데 이제는 괜찮아.
아.
나는 다른 거지.
일단 머리띠 세 개가 너무 부끄러워.
아유 씨, 우리 우기는 분홍 리본 달고 다녔는데 뭐. 아씨, 좋다. 그래도
어. 어, 비 제법 오네.
사람들도 보여줘야겠다. 그냥 이런 길 여러분들 그 쭉 나와져 있는 이런 길도 이쁘지 않아요? 음.
아씨. 이거 뭔가 좀 보여주시면 너무 황량하니까. 근데 실제로 보면 길이 이쁜 느낌은 나요. 왜냐면 우리는 이제 어, 도시 사람, 어? 도시 사람이다 보니까 이런 거는 약간 힐링이 되긴 하네.
이 자연 친화적이랄까? 어우 씨, 뭐야?
아, 여러분들 좀 이따 또 지 펜션 들어가서 봅시다. 저희는 조금 더 걷다가 들어갈게요.
바이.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우리 저녁에 애들 술 먹으니까 안주 소고기 사오긴 했는데 애들이 군것질을 좋아해서 떡볶이 떡볶이.
아, 떡볶이. 오, 요생남 역시.
애들 떡볶이. 이 친절한 대표님 아닙니까?
아, 사내복지 찌개네.
요리 잘하는 친절한 대표님. 아유 팔자야, 언제까지 어? 다 큰 새끼들 간식 해먹이고 밥 사먹이고. 아유 내 팔자야.
시준이 형 뭐해? 빨리 와. 어, 야, 그거 숟가락이야? 숟가락이야?
My spoon.
My spoon. 안녕하세요. 시주형제 팬이에요.
호봉이 아저씨 안녕하세요. 풋볼이 살찐 게 큰지 배가 더 큰지 모르겠나. 아저씨 안녕하세요.
오.
풋볼이 커요, 배가 커요? 배요. <laughs>
<laughs> 오.
난 또 코가 큰 줄 알았네.
이시준의 하루.
호봉이는 오늘도
아무것도 없는
논밭을 보며 코를 파기 시작한다.
후비적 후비적. 오. 형, 약간 인간극장 같다. 오늘도 그의 손에 쥐어진 요구르트.
그만 찍어.
어우.
와, 잠시 소고기 굽는 에이에스엠알. 우기는 여전히 고기 앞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구나. 어.
마, 깨, 마. 몰래 하나씩, 몰래 하나씩 안 찌어 먹을게. 어. 솔직히 형이 하나씩 몰래 찌어 먹을까봐 먼저 먹을까봐 또 보고 있는 거 봐.
어우, 밥 먹자.
다 됐습니다. 밥 먹을까요?
와, 지기네.
아. 자, 불고기 용다리. 떡볶이, 오늘 메인 떡볶이.
시진이 형 때문에 메인 떡볶이야.
아, 아, 음, 나도 한 잔.
맞다, 여러분들. 술 먹고 제일 먼저 뻗는 게 우리 엔딩 크레딧으로다가 음, 치약을 바르든 똥구멍에 뒤, 아, 그 배 위에다가 어 뭐 삼겹살 그런 아무튼 뭐 엔딩 크레딧으로 음, 빨리 자 애들 동영상 거 찍어라. 화내지 않기로.
화내지 않고 동의하겠죠?
약속.
맞아요?
동의합니다.
동의합니다.
빨리 빨리 순자 할아버지.
저, 저는 동의 못하겠어요.
아, 아,
아, 아, 야, 일어나, 가자.
아,
니 혼자 마시고.
잡아라. 그럼 그냥 지금 엔딩 크레딧 찍자 그냥.
이동해야겠다. 아,
아,
치약이랑 치약이랑 어, 볼펜 좀 가져와봐라.
아, 빨리 갖고 온다.
빨리 동의해라.
이제 동의할게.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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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어제 이 씬이 저희가 이제 찍었던 씬인데 이제 우리 감독 우기가 어, 흰 버전이나 거품 있게 하면 좀 느낌이 다를 것 같다고 두 가지를 써보고 또 이쁜 걸 시작을 해서 오늘 추가 촬영하는 날입니다. 제가 어제 찍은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빨간 물에 키스하는 거, 그 다음에 흰물에서 하는 것도 있는데 흰물은 흰물은 약간 이런 식으로 썼는데 이거를 약간 거품을 좀 더 올리거나 이제 그 흰물 안에 약간 주황색빛 입엽계를 썼는데 아예 하얀색은 어떤가 해서 새로 해봅니다. 그래서 석두 지금 저렇게 대기 중. <laughs> 일단 한번 찍어볼게요, 여러분들. 하고 카메라랑 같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촬영 어떤 식으로 하는지.
저희 어떻게 촬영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형들 갈게요. 자, 큐.
나한테 왜 잘해줬어요?
이런 느낌 어제랑 어때요?
오늘 거품이 더 많으니까 흰색 느낌이 훨씬 잘 나는 것 같아요.
한번 각도, 이게 이 각도로 한번 틀어볼까요?
아, 한번 그 각도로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큐.
이쪽이 더 이뻐요? 이쪽이 더 이쁘지 않아? 이쪽이 더 이쁠 것 같은데.
반대편이 훨씬 이쁜 것 같거든요?
일단 반대쪽으로 가면 다시 한번 더 나올게요.
반대편으로 한 번만 더 가볼게요. 그러면은 자, 반대편. 자, 가볼게요. 자, 큐.
대사를 왜 까먹?
음, 아!
야!
<laughs>
뭐였지 대사가?
아, 빨리 씻고 자고 싶어.
아, 이때까지 잘했는데 왜 까먹었지? 왜지?
아,
대사가 뭐였지?
아저씨가 밉다고요. <laughs> 아, 미워야죠. 아, 날, 날 살고 싶게 만들었는데 미워야죠. 아, <laughs> 다시 가볼게요. 자, 큐. 자, 컷. 다음 거 해볼게요.
괜찮았어요?
아, 좋았어요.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화면이.
비, 비.
아, 그럼요. 다음 거 가볼게요.
뒤소 어 뒤가 없네.
나 여기서 이렇게 틀어야 되거든?
오케이, 오케이. 거품이 좀 잘 나올 수 있게 한번 가볼게요.
어디까지 들어가야지? 거품 잘 나오게요?
그죠? 거품이 좀 잘 나와서 뭔가 이제
잠시만요. 어, 잠깐만. 내, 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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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 방송심의, 방송심의. 자, 큐.
돌리면서 하는 건가?
아, 돌리면서 하면 되죠. 자, 돌리면서 키스신 큐.
<laughs> 내가 안 죽였다고 말해.
왜 이렇게 넘어지네?
아, 왜 거, 거품에 쏙 들어가면 얼굴이 안 보여요.
넘어지지 마!
<laughs> 다시 가볼게요. 그 부분.
아, 미끌려.
아, 자, <laughs> 가볼게요.
예.
큐.
내가 안 죽였다고 말해.
야, 내가 언제 너한테 사랑한다 그랬냐?
네?
내가 너랑 블루스는 쳤지만 언제 사랑한다고 했냐고. 나 아직 그 말 제대로 다 못했어. 그러니까 제대로 다시 들어와.
오케이, 컷. 여기까지.
다리 괜찮았어?
너무 이뻤어요. 장난, 아, 지금 너무 이뻤어요.
여러분들, 애들 다 뻗었거든요. 지금 석두랑 시진이 형 뻗었는데 지금 근데 자체 자체 모자이크 누군지 모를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시진이 형에게 가보겠습니다. 가자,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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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조용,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이 새끼야, 조용히 해. 들어봐, 내가 봤을 때 이게 나 발때 죽이면 죽여. 나 시진이 형한테 한대 맞는다. 여러분들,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어요. 소원 빌 때 아브라카다브라라는 말이 있죠. 이게 말하는 대로 이루어져라는 뜻인데, 그때 이제 북을 치면 <laughs> 북을 치면 소원하는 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냥 치면은 북소리가 아름답지 않겠죠. 이제 이게 마법진의 그리고 마법진의 그리고. 자, 다 같이 해줍시다. 아브라 아브라. 아브라. 여러분들, 아직 주문이 완성이 안 됐으니까 다 함께 알겠죠? 아직 주문이 안 됐으니까 다 같이 한 번 더 외쳐보자. 아브라 카라.
뭐야?